안녕하세요. 정보 격차를 줄이고 경제적 자립을 키우다 든든한 금융멘토 주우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립 오 년차 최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립 사 년차 차승미입니다.
네, 지난번에 자립정착금이랑 엘에이치 주거지원제도에 대해 얘기했잖아요. 그거 보신 자립준비 청년 선후배분들이 되게 많이 연락을 주셨어요. 아, 이런 거 미리 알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고요.
저도 그렇죠. 처음 자립할 때 이런 지원 제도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알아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어요.
맞아요. 제도는 계속 변하고 꾸준히 업데이트되니까 관심을 가지고 계속 찾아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립수당의 경우 퇴소 오 년 동안 지원을 받지만 보통 생활비로 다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는 자산을 형성하고 불리고 또 그거, 그 자산들을 지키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는 솔직히 자산 형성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한 것 같아요. 기간제 교사로 근무하면서 임용고시까지 준비하다 보니까 수입은 전부 임용 준비와 생활비 그리고 주거에 필요한 고정 지출비까지 포함하면 사실 남는 돈이 없거든요.
저는 이제야 제대로 시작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투자나 자산관리보다는 그냥 빚부터 정리하는 게 급했거든요.
두 분 다 너무 솔직히 잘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 많은 자립준비 청년들이 다들 겪는 그 고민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 이야기를 나누고 나면 분명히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지원 제도들이 훨씬 더 많이 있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자, 기초부터 차근차근 내 돈 만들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두 분 혹시 다른 청년들이 나 이제 적금 만기됐다, 나 이제 목돈 모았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혹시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어, 그거 진짜 대학교 동기들이 어, 부모님의 도와주셔서 목돈을 마련했다 이런 얘기를 듣고는 솔직히 좀 부러웠어요. 우리는 이제 그런 지원을 받기 어려우니까요.
맞아요. 저는 특히 빚 때문에 힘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저축이나 투자 얘기하면 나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아, 정말 공감합니다. 다만 정부에서는 이러한 자립준비 청년과 같은 저소득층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들의 목돈 마련을 지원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혹시 그런 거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청년 내일저축계좌가 있다는 걸 들어봤어요. 진짜 혜택이 좋은가요?
네, 정부에서 자립준비 청년과 같은 저소득층 청년들을 위해서 자산형성 지원 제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청년 내일 저축 계좌의 경우 내가 십만 원만 넣으면 정부에서 삼십만 원을 추가로 넣어주는 거죠.
와, 그럼 실제로는 매달 사십만 원이 저축되는 거예요?
정말요? 그럼 삼 년이면 천만 원이 넘겠네요.
어, 대박이다. 그런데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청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저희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경쟁이 치열할 것 같은데 신청 방법이 어려울까요?
역시 다들 자산 형성에는 관심이 많으시네요. 이런 제도들이 전 공고문 봤을 때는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구세주가 있죠. 박원주 교수님, 저희 같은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자산 형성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네. 굉장히 관심 있는 부, 부분일 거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 자립준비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 어, 일반 청년보다 훨씬 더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자산 형성 프로그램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잘 챙기셔야 되겠죠. 자, 어, 일반 청년들에게도, 자, 정부는 청년을, 어쨌든 청년들은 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보면 취약계층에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취약계층이 자산 형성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혜택을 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보통 일반 청년들이라면 정부가 매칭을 어, 내가 얼마 저축하면 정부도 요만큼 넣어줄게. 매칭이라고 하잖아요. 그 매칭 지원이 보통 일 대 일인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자립준비 청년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들은 어, 일 대 삼. 내가 일을 저축을 하면 정부가 삼을 지원을 해준다는 거죠. 혹은 일 대 사까지 매칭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산형성 프로그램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쵸? 자, 여러분들이 아마, 어, 보호시설에 있을 때 디딤 씨앗 통장이라는 걸 아마 다 했을 겁니다. 디딤 씨앗 통장은, 어, 이것도 매칭 통장이잖아요. 이거는 보호아동 일 대 국가에서 일 대 이 비율로 매칭 지원을 해줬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것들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로 진짜 강력한 혜택이 하나 있죠. 그거는 청년 내일 저축 계좌 라는 상품이에요. 자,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청년 내일 저축 계좌는 단순한 저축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저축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매칭 지원금을 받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노력을 하면 상당히 많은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강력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매월 십만 원을 저축을 하면 정부에서 삼십만 원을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줘요. 자, 그러면 사십만 원이 적립이 되는 겁니다. 삼 년간 꾸준히 저축하면 얼마가 만들어질까요? 나는 십만 원, 삼 년이니까 삼백육십만 원을 저축을 했지만 정부 지원금이 이거의 세 배예요. 그럼 천팔십만 원이 만들어지거든요. 합하면 천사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 목돈을 삼 년 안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매칭 통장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청년 내일 저축 계좌를 반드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청 조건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폭 완화되었어요. 그래서 자립준비 청년을 포함한 차상위 이하 청년은 만 십오 세부터 사십 세까지로 연령 범위도 굉장히 확대되었고요.
어, 월 십만 원 이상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자, 소득이 있어야 되는 거는 좀 기억을 꼭 하시고요. 월 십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되고요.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이하여야 하고 현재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있지 않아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내 소득이 있는 근로소득이 창출되고 있는 혹은 사업소득이 창출되고 있는 자립준비 청년이 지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매년 오월에 신청 접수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기회를 잘 메모를 해뒀다가 꼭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청 시 주의사항이 좀 있어요. 자, 매월 적립금을 꾸준히 납입해야 돼요. 하다가 중간에 끊기면 안 되겠죠. 정부 지원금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월 적립금을 꾸준히 납입해야 된다는 걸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금융교육 이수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왜냐? 여러분들은, 어, 금융교육이, 어, 왜 중요해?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사실 금융교육은 금융 이해력을 높여서 내가 올바른 금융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돈을 지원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금융 이해력을 높이지, 높여주기 위해서 금융교육 이수가 의무이기 때문에 이건 귀찮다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잘 들으셔서 나의 금융 이해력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계좌는, 어, 근로소득이 있는 자립준비 청년에게는 세 배의 정부 매칭 지원금을 지원해주는 아주 강력한 혜택을 주는 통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사항이 있으면 신청을 하시고 꾸준히 삼 년 이상, 어, 납입을 하셔서 목돈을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잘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좀 전에 그 청년 내일 저축 계좌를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삼 년이라고 했어요. 자, 또 다른, 어, 여러분들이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자산형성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청년 도약 계좌입니다. 아마 한 번쯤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오 년이에요. 오 년. 삼 년보다 좀 장기죠. 자, 오 년간 여러분들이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자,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 청년들에게 오 년간 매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자유롭게 적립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적금인데요. 자, 오 년간이니까 꽤 오랜 시간 꾸준한 저축 습관을 형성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오 년간, 어, 이것도 정부가 매칭 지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들이, 어, 꾸준히 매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자유롭게 적립을 한다면 최대 오천만 원, 오천만 원까지 목돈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어, 정부 기여금이 있다. 매칭 지원이 된다. 그리고 어, 모든 가입자가 칠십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저축을 좀 더 잘하겠다. 저축을 충분히 잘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 어, 적극적으로 저축을 할 수 있는 금액 정도가 한도니까 그 금액을 저축을 하시고요. 자, 이자도 기존의 시중에 있는 어, 이런 적금 금리보다는 좀 높은 최대 육 퍼센트까지 금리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자 소득에 대한 비과세 혜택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청년 도약 계좌에 잠깐 유의사항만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청년 도약 계좌는 일단 일 인 일 계좌, 금융기관, 전 금융기관 일 일 일 계좌만 가능하다는 거고요. 비대면으로 신청을 하는 거고요. 가입 후 일 년마다 소득이 어떻게 유지되는지 어, 심사를 해요. 그래서 정부 기여금 비율이 조정이 되거든요. 그리고 중도 해지할 경우에는 정부 기여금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오 년간 이 상품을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혹시 청년 희망적금이라는 거를 예전에 가입하고 있는 사람은 어, 비슷한 형태의 자산 지원 형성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청년 도약 계좌는 할 수가 없고요. 어, 청년 저, 내일 저축 계좌하고 청년 도약 계좌는 자산 형성이 어, 상당히 큰 규모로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 상품 두 개 다 동시에 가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상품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자산 형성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꾸준히 저축하면 정말 목돈 모으기가 가능하겠어요.
매월 십만 원씩 삼백육십만 원만 모아도 삼 년이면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모을 수 있다는 건 정말 신세계네요.
맞아요.
그런데 신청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연체 기록이나 개인회생 경험이 있어도 괜찮은가요?
어, 개인 회생 경험이 프로그램 신청에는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럼 내년 오월 청년 내일저축계좌 모집 때 꼭 신청해야겠어요.
아, 저도요. 임용 준비하면서도 틈틈이 정보 알아봐야겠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목돈을 모았다면 이 돈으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음, 돈 더 많이 모으기?
투자요? 근데 투자는 좀 무서워요. 모아놓은 돈을 잃게 될까 봐.
보통 언제까지 돈을 모아야 할지 또는 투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투자는 손실 위험이 있지만 그 대신 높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죠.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저는 안전하게 돈을 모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투자하면 한 방에 대박 내는 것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더 무서웠나 봐요.
어, 승미 씨가 말한 한 방의 대박 정도의 수익률은 사실 투자라기보다 투기에 가까운 것 같아요. 투자와 투기의 의미는 다른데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더라고요.
역시 투자와 투기는 다르군요. 혹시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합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투자는 충분한 분석을 바탕으로 장기적으로 합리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그 마치 나무를 심어서 시간을 들여 천천히 키우는 것이죠. 반면 투기는 단기간에 큰 이익을 얻으려고 노리는 거예요. 금융시장에 대한 분석보다는 시장 분위기나 감정, 소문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죠.
아, 생각해보니까 몇 달 안에 두세 배 벌 수 있다는 출처가 불명확한 정보로 회유하는 사람은 다 투기를 하고 있는 거였군요.
맞아요. 예를 들어 쉬운 예시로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분석한 후에 주식을 사서 배당금도 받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걸 투자로 볼 수 있는데, 단순히 이 주식 오를 것 같다 라는 소문만 듣고 빨리 팔아서 차익을 얻어야지 라고 하는 건 투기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러면 주식으로 한 방에 빨리 돈 벌기도 투기에 가깝겠네요.
그렇죠. 특히 자립준비 청년들은 이제 경제적 여유가 좀 없다 보니까 빨리 돈을 벌고 싶은 마음에 투기 유혹에 빠지기가 쉬운 것 같아요. 마음을 다잡기 위해 투자 첫걸음부터 위험 관리까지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것들이 정말 많은데요. 교수님께 여쭤보도록 할까요? 교수님, 올바른 투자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네, 여러분 투자라고 하니까 뭐가 생각나세요? 대부분의 청년들은 투자하면 어, 위험하다, 손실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게 머릿속에 아마 떠오를 거예요. 자, 그런데 투자가 필요하다는 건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투자 필요합니다. 자, 투자가 왜 필요하냐? 어, 나의 자산을 전부 다 투자하는 거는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결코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금, 금액을, 가지고 있는 한정된 자원을 나의 목적에 맞게끔 잘 나누는데요. 그 중에 아주 일부분은 미래, 저 먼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투자가 필요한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지금 물가 너무 높잖아요. 그래서 물가가 금리보다 더 높은 상황에서는 물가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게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투자는 위험이 있지만 투자는 위험하기 때문에 안 한다가 아니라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극복하는 위험과 있고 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극복할 수 없는 위험이 있다면 극복할 수 있는 위험은 없애야 되겠죠.
자, 그리고 극복을 어, 할 수 없는 위험은 다행히도 아주 감사하게도 지나가요. 자, 코로나 위기가 극복이 됐잖아요. 코로나 위기가 머물지 않고 계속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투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위험하고 손실 가능성이 있으니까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얼마든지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는 이제 조금 공감을 하시겠죠? 금리보다 물가가 더 높은 상황에서는 물가 이상의 수익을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 있었는데요. 자, 아까 어, 청년 내일저축계좌랑 어, 청년 도약계좌 같은 정부의 지원이 있는 프로그램은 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죠. 청년 내일저축계좌는 삼 년, 청년 도약계좌는 오 년. 그게 굉장히 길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목돈을 만들 거면 정부의 지원금이 있는 상품을 이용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그 이후에 필요한 자금은 어떻게 할까요? 자, 투자는 오 년보다 훨씬 더 먼 미래를 보고 투자해야 됩니다. 어, 나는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는 진짜 먼 미래를 위해서 내가 투자해야지. 이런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할 때는 남들의 어, 그런 소위 말해서 무용담, 굉장히 돈 벌었다라는 그런 무용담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내가 먼 미래를 보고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만 일단 투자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투자 팁이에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야 위험을 줄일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위험을 줄이면서 자산을 성장시킬 수 있는 투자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특정한 막 그 핫한 종목에 투자하면 안 돼요. 핫한 종목에 투자하면 그 종목은 굉장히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꾸준한 자산 성장을 이루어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방법이 좋아요. 어, 나 미국에 관심 있는데 그럼 미국 시장 전체에 투자하고, 우리나라 시장에 관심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거. 그거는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거는 단돈 오만 원, 단돈 십만 원으로도 투자할 수 있어요. 혹시 이티에프라고 들어보셨어요? 이티에프라는 금융투자 상품이 있어요. 그런 이티에프라는 금융투자 상품에 그런 시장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티에프를 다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복잡할 수 있으니까 어, 검색창에다가 이티에프라고 쳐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그 여러 공공기관이 있죠. 그리고 이티에프를 만드는 자산운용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티에프에 대한 많은 교육 정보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시면 돼요. 전국투자자교육협의회도 이티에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좋은 교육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걸 보고 먼저 공부하세요. 그래서 위험을 줄이면서 자산을 성장시킬 수 있는 투자 방법은 얼마든지 있답니다.
아, 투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군요. 저는 무작정 주식부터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맞아요. 저도 예전에 빨리 돈 벌어야지 하는 생각에 막 수익이 많이 난다고 하면 나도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승미 씨 같은 마음이 들기가 너무 쉽죠. 하지만 투자는 순간의 욕심보다는 원칙을 가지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안전합니다.
맞아요. 지금은 정말 작은 금액부터라도 시작해야겠어요. 현재 생활에 부담되지 않는 수준에서요. 예를 들어 월 이만 원씩 펀드에 넣기?
어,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저도 임용되고 나서 수입이 안정되면 바로 시작해야겠어요.
네, 두 분 다 너무 좋은데요. 투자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는 마라톤이지 의욕만 앞선다고 단기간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니까요. 열심히 저축하고 투자도 꾸준히 하다 보면 목표하는 돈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돈을 모으는 것과 함께 모은 돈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돈 관리가 소홀해지면 한순간에 모든 걸 다 잃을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뼈저리게 느꼈어요. 모으는 것보다 관리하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요.
돈을 관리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하는 건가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금융사기를 예방하는 거고, 둘째는 우리 신용 점수를 관리해서 앞으로 금융생활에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거죠.
저는 신용회복이 제일 걱정돼요. 다시 신용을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반대로 신용카드를 아예 안 만들어 봐서 신용 이력이 아예 없거든요. 이것도 문제가 될까요?
네, 두 분 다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신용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많이 간과할 수 있는데요. 신용이 떨어지면 금융활동을 할 때 많은 제약이 생겨요. 그럼 교수님, 우리는 어떻게 신용을 쌓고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신용 점수 궁금하시죠? 자, 신용 점수가 중요한 이유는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신용사회라서 그래요. 자, 신용이 뭘까요? 신용은 어, 빚지고 내가 갚을 수 있다, 갚는다 라는 약속이 바로 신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신용점수를 잘 관리하는 거는 사회초년생 여러분 자립준비 청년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걸 일단 먼저 인지를 하세요. 자, 좋은 신용점수를 올리려면 뭐가 기본이 돼야 되냐? 잘 빌리되 잘 갚아야 된다. 여러분, 어, 휴대폰 요금을 제때제때 내는 것도 신용점수에 영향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휴대폰 요금을 연체하면요, 신용점수가 떨어져요. 자, 전기요금, 가스비 다 마찬가지예요. 내야 될 걸 제때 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야 되는 걸 제때 내려면 어떤 방법을 쓰면 될까요?
자동이체를 꼭 연결을 하세요. 내가 깜빡하면 그 자금을 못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신용점수를 올리는 방법은 자동이체를 통해서 그 결제를 절대 잃어, 잊어버리지 않는다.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신용점수를 올리려면 일단 어, 안정적인 주거래 은행을 쓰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신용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실천해야 될 금융 습관이 뭐냐? 신용점수가 뭘까를 먼저 생각해 보는 거다. 신용점수는 신용이라는 건 빚을 내는 거고 또 갚아야 될 것들을 제때 갚지 않았을 때는 신용점수가 떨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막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신용카드를 많이 쓰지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 쓰는 게 더 좋은 거라는 걸 알고 계실 테니까 체크카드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체크카드를 잘 쓰는 것도 신용점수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를 그대로 유지하시되 어, 자동이체를 통해서 내야 될 걸 제때 내는 걸 잊어버리지 않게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은행 거래를 정기적으로 함으로써 신용을 쌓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군요.
빚을 잘 갚는 것도 신용 쌓기에 도움이 된다니 저도 신용 쌓기에 노력해야겠어요.
네, 두 멘토께서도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자립준비청년 후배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신용관리와 함께 정말 중요한 게 금융사기 예방인데요. 특히 자립준비청년 후배들의 경우 급하게 돈이 필요한 그런 상황에 사기꾼들을 만나면 주요 타깃이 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지원금을 받아 목돈이 생기면 주위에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빌미로 사기 피해를 입기도 하고요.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자립정착금을 받았을 때 주변에서 그 돈으로 투자하면 더 벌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생각보다 전혀 모르는 사람보다 혈연이나 오랜 기간 관계를 이어온 같은 시설 선후배가 이를 악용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을 잘 고려해서 준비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진짜 도움이 되는 조언과 사기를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
아, 맞아요. 특히 주변 사람들이 제안할 때는 더 헷갈려요. 나쁜 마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조언과 사기를 구분하는 기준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교수님, 저희 우리 이런 상황에서는 그럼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요?
돈을 불리는 것도 좋고 모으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돈을 지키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의 돈을 노리는 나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금융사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자, 금융사기를 잘 알고 유형을 잘 알고 예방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어, 어떤 걸 주의해야 되냐면요. 어, 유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출과 관련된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절대 금융기관에서는 먼저 나서서 돈 빌려줄게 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 건 다 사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어, 대출 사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뭐 이런 거 있어요. 자, 금리를 굉장히 싸게 바꿔줄 테니까 그거 해주는 대신에 너 수수료 얼마 내. 자, 이거 어떨까요? 자, 절대 금융기관에서는 수수료를 요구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수수료를 요구하는 거 다 사기예요. 그래서 첫째 유의, 유의해야 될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쉽게 돈을 빌려주겠다. 혹은 돈 금리를 싸게 줄 테니까 돈 내라. 자, 그런 것들은 절대 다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대출 사기 유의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쉽게 돈 번다 하는 거 어떨 것 같아요? 자, 어, 월 뭐 몇 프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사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굉장히 안전한데 굉장히 수익률이 높대. 이거 이상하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되게 안전한데 굉장히 수익률이 높다? 의심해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은 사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대포통장 개설을 유도하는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통장만 만들어주면 하루 십만 원 줄게. 사기예요, 아니에요? 사기예요. 굉장히 큰 범죄에 연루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돈을 모으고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크게 대출과 관련된 사기, 투자와 관련된 사기, 대포통장 개설을 유도하는 사기, 굉장히 위험한 사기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백 퍼센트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민번호나 뭐 계좌번호나 카드번호나 전화라고 말, 전화로 말하라고 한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절대 쉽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넘어가면 안 된다. 차라리 정부 정책 상품을 이용하는 게 낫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대출받지 않는 상황으로 만드는 게 우선이겠죠. 그렇죠?
생각보다 정교하게 접근하네요. 지원 내용과 이익만 보고 결정하면 혹해서 솔직히 관심 가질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어려웠을 때는 이런 제안들을 들었다면 솔깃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 정말 사기를 당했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가장 중요한 건 상황을 빠르게 인지하고 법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확인 즉시 일일이에 전화해서 경찰서에 신고하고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번으로 연락해서 꼭 신고하세요. 그리고 이체 내역을 확인하면 상대의 계좌번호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지급 정지 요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우리 오늘 자립준비 청년이 목돈을 만드는 방법, 저축과 투자로 돈을 관리하는 법, 신용을 지키면서 금융사기를 피하는 것까지 쭉 이야기했는데요. 두 분은 오늘 어떠셨어요?
어, 저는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조금씩 시도했던 일들인데 통장 나누기 같은 것들을 체계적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알게 됐고 신용관리도 지금부터 제대로 시작해야겠어요.
저도 신용 관련해서 대출을 잘 갚아도 신용을 쌓을 수 있다는 내용에 좀 위로가 됐고요. 투자도 공부해서 종잣돈을 모아 시작해보고 싶어요.
네, 두 분 다 정말 좋은 계획이에요. 어, 자립준비 청년 후배님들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금융이나 자산관리 되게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작은 종잣돈으로 꾸준히 관리하고 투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려우면 정부 지원제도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저도 오늘 배운 걸 주변 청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전국에 계신 모든 자립준비 청년 후배님들의 경제적 자립을 저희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